너도 학교 생활 알차게 보내고 싶어? 오케이. 자, 일 분만 설명할 테니까 내 말 잘 들어. 아주 쉽고 분명하게 말할 테니까. 디비에스처럼. 너 아는 선배 있어? 아니야. 남들보다 특별히 더 하고 싶은 거 있어? 아니야. 아는 선배 없고 특별히 하는 것도 없이 학교 생활 하려니까 당연히 부담스럽고 힘들지. 근데 그런 생활을 안성에서 삼 년씩이나 하려고 하니까 누구라도 지겹고 힘들지 않겠어? 그러니까 매일 학교 집 학교 집이지. 이것이 리얼 팩트. 새내기일수록 재밌고 즐겁게 딱 이 년만 디비에스처럼 라디오 보도 중계까지 틈틈이, 알았어? 그리고 절대 외롭게 학교 생활하지 마. 함께해야 오래간다. 디비에스처럼. 이천십팔 년 삼월 구일까지 DBS 이십이 기 지원자를 받는다. 삼월 구일. 그러면 학교 생활이 확 편해질 테니까. 진짜 알찬 생활을 하고 싶다면 디비에스처럼. 걱정 마. 야, 너도 디비에스 할 수 있어.